유소영이 연인 고윤성 프로 앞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다. 무슨 사연일까? 14일 방송된 JTBC 골프 필드레슨 포유에선 유소영의 골프 도전기가 공개됐다. 이날 유소영은 골프 실력자라는 소문에 어디서 그런 소문을 들으신 건지 라며 어리둥절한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걸그룹 중에서 제법 친다는 소문이 있다 라는 거. 급된 물음에 골프를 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서 그렇다. 내가 치는 걸 보면 많은 분들이 필드로 나올 거다. 라며 웃었다. 경기에 임하는 유소영의 각오는 파트너 가 잘 치시고 나는 열심히 달리겠다. 라는 것. 파트너 김기태 씨의 샷으로 경기가 시작되고 유소영은 쉼 없이 필드를 누볐다. 벌써 힘들면 안 되는데 라고 숨을 몰아쉬면서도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그 모습에 서경 석은 걸그룹 출신답다며 걸그룹 멤버들이 어마어마한 훈련을 한다. 라고 유소영을 치켜세웠다. 이날 유소영은 이지훈 팀을 상대로 2홀까지 승리를 차지했다. 3홀은 메인이벤트의 시작, 프로골퍼의 대결로 이 자리엔 고윤성 프로가 함께했다. 고 프로와 유소영은 공개연애 중이다. 고 프로가 보기로 경기를 끝낸 가운데 유소영은 통안에 실수로 1점차 패배를 당했다. 프로를 상대로 대선전. 나아가 유소영은 파트너 김기태 씨와 이지훈 팀을 꺾고 결승에 진출하는 것으로 프로골퍼 연인의 실력을 마음껏 뽐냈다. 이혜미 기자 gpai@tvreport co.kr/ 사진는 JTBC 골프 copyright ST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